네, 안녕하십니까, 김벤치입니다. 오늘 아이오닉 파이브 실물을 여러분에게 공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국내 최초는 아니지만 적어도 저한테는 최초거든요. <laughs> 어, 여러분하고 같이 아이오닉 파이브 실물로 디테일하게 어떻게 생겼는지 바로 가시죠. 요거 보이시나요? 전면 카메라입니다. 전체적으로 느낌이 이런 그릴 자체가 없이 블랙에 베젤이 들어가 있어요. 멀리서 한번 보시면은 이 느낌이 어떻게 보이냐면 정말 좀 특이합니다. 정말 특이해요. 뭐랄까, 에스유브이도 아닌데 또 세단은 아닙니다. 그래서 옆에 지금 투싼이 세워져 있습니다. 투싼보다는 약 한 한 뼘 정도가 좀 높습니다. 전면에서 차 폭이 생각보다 큽니다. 이게 일 점 구 미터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보시면 멀리서 한번 볼까요? 차 폭이 정말 크죠? 투싼 같은 경우는 차 폭이 이렇습니다. 지금 동일한 거리입니다. 차 폭이 좀 투싼은 오히려 준중형 에스유브이인데 좀 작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에스유브이라 그런지 모서리 부분부터 이 밑에까지 허리 정도까지 이렇게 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는 그게 아니에요. 전면부 보시면 전면부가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래서 쭉 내려가는 느낌이라 뭔가 전면부의 본인 느낌은 커브가 져 있어서 세단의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아요. 왠지 에스유브이보다는. 라인도 많이 쓰질 않았어요. 그래서 라인이 좀 심플해서 전면부에서는 어찌 보면은 좀 심심한 느낌이 들고요. 옆에 보시면은 라인이 많이 들어갔죠. 아반떼에는 뭐 네 개 이상 들어갔는데 아이오닉 파이브는 라인이 두 개밖에 안 들어갔습니다. 이쪽에 하나 있고요. 양쪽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뭔가 이거는 전기차 같은 느낌이 더 강한 게 있어요. 옆에 보시면 아이오닉입니다. 이거는 원조 아이오닉. 이런 부분의 라인이 좀 스무스하죠. 그런 걸 보시면 알 수 있어요. 그럼 전면부 헤드램프부터 좀 살펴볼까요? 픽셀 타입에 들어가서 보면은 삼 차원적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측면부에서 요, 요 헤드램프하고 요 헤드램프가 간격이 상당히 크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런 부분이 좀 특징일 것 같아요. 측면부에서도 이 헤드램프가 이렇게 길게 이어졌습니다. 넓게 보이고요. 라인 자체가 요, 요 부분을 기점으로 완전히 꺾여 있습니다. 그게 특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서도 보면은 라인이 꺾여져 있죠. 그리고 캐릭터 라인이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와서 요 라인을 이렇게 내려간 다음에 이 부분에서 이렇게 꺾입니다. 그게 특징인 것 같아요. 신기하죠? 하단부에 역시 이게 에어 플랩이라고 하는데 가변할 수 있는 이런 플랩이 배터리의 효율성, 그 다음에 공력 개선 이런 부분을 위해서 이렇게 열렸다 닫혔다 하는 부분이 있는데 갭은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아직 피 쓰리 단계에서. 또 하나 특징은 헤드램프를 보시면은 제네시스에 썼던 그런 엘이디 헤드램프가 비슷한 사이즈로 들어가 있어요. 제네시스는 네 개가 들어가 있죠. 근데 여기에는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기아 씨브이 전기차에서도 여기에 위에 아래 세로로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오닉 파이브는 이렇게 좌우측으로 이렇게 들어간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블랙 하이 글로시가 약간 시그니처 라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이 글로시가 이어지고요.
측면부까지 쭉 이어집니다. 요 라인부터 시작해서 저 뒤까지 쭉 이어집니다. 여기서 이렇게 끊지 않고 이렇게 이어놨습니다. 뒤쪽 가시면은 뒤쪽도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이어놓은 걸 알 수 있어요. 상당히 특이합니다. 이렇게 라인, 하이 글로시 라인이 또 이렇게 지나가고요. 어, 엠블렘도 상당히 눈에 띄는데 이 엠블렘이 어때 보이나요? 좀 커 보이지 않나요? 옆에 있는 투싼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 투싼이 보통 이런 한 뼘 정도 되면은 그대로 한번 가볼게요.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더 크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유난히 더 눈에 띕니다. 근데 차량 색상이 약간 그레이 회색 비슷해서 그런 것도 있, 있는 것 같고요. 그 측면부 clamshell 후드 디자인이거든요. 이거를 왜 썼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중량 절감을 위해서 쓴 것 같거든요. 지금 폭스바겐 아테온에서 쓰는 라인이거든요. 측면 cladding까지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래서 아테온에서 쓰는 라인을 이렇게 이어서 썼고요. 보시면은 약간 덮었어요. 위로 이렇게 튀어나오게끔 했는데 지브이 칠십에서 이슈화 됐던 거 있잖아요. 뽀드렁니. 그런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다행히도 최대한 이렇게 매끄럽게 맞추려고 이렇게 했는데 기본적으로 알루미늄이에요. 유압 리프터를 써서 후드를 들려올 때는 그나마 덜 힘든데 요 clamshell이 들어가면서 측면부까지 덮어서 알루미늄도 적응해서 그나마 이 넓은 clamshell 면적의 무게를 그나마 해소시켜 주는 것 같아요. 이쪽은 조금 튀어나온 오버랩 설계를 했는데 좀 튀어나왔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구조적으로 이게 완전히 붙일 수가 없어요. 또 하나 바퀴 wheel house cladding이 생각보다 폭이 넓습니다. 육안으로는 좀 카메라에서는 잘 안 담길 것 같은데 칠 센티미터 정도 될 겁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더 cladding이 넓어서 포인트로 해서 차량 색상이 다양하게 바뀌어도 cladding은 은색으로 될 수 있게끔 이렇게 포인트적인 부분, 사이버틱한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전면부에서도 이런 거 다 은색으로 통일시켰죠. 마치 포인트 라인을 주게끔 전면부 이런, 이런 줄무늬 있잖아요. 불이 들어오는 부분은 아니고요. 후면부는 리어 쪽은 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이 있는데 쉐입 자체 있잖아요. 루프 라인에 유선형으로 곡면을 많이 썼어요. 세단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위에 루프 라인을 이렇게 직선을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R을 줬는데 그러면서 쭉 떨어지죠. 이렇게 쭉 떨어지는 구조인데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는 이 부분까지 이렇게 밑으로 쭉 깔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이렇게 와서 이렇게 깔아서야 일반적인 그런 형태의 느낌인데 여기까지 R을 완전히 죽였어요. 이만큼까지. 공기 저항지수 씨디 값을 낮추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한 쉐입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도 이렇게 최대한 깔았잖아요. 이렇게 밑으로. 이 모델은 solar roof 적용 모델입니다. 그래서 two piece로 나눠져 있어요. One piece, two piece 이렇게 두 개로 분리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고요. 측면부하고 후면부 이렇게 빨리빨리 들어가 있습니다. 아반떼가 서 있고 또 옆에는 투싼이 서 있어요. 투싼하고 이 전장은 사실 비슷할 수 있는데 세워놓은 걸 보니까 비슷하지 않습니다. 그걸 비슷하지 않고 보시면은 아이오닉이 상당히 뒤 앞으로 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특이합니다. 휠베이스만 보면은 이렇게까지 차이가 납니다. 삼 미터 휠베이스가 상당히 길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다만 뒤쪽으로 좀 가보시면은 약 오 센티미터 정도가 이렇게 공간이 떠 있습니다. 여기는 완전히 붙었는데 그런 차이는 있으니까 오 센티미터 차를 뒤로 민다고 하더라도 어, 거의 어, 엄청납니다. 이렇게 상당한 차이를 보이고 있죠. 어, 이 정도는 거의 대형 세단하고 그 소형 세단 이 정도 차이 정도로 크게 와닿게 느껴져요. 당연한 얘기죠. 삼 미터가 넘는 휠베이스니까 지팔십 같은 경우는. 현대 같은 경우는 일본 타입하고 비슷하게 스테레오 카메라를 쓰지 않습니다. 카메라가 거리 인식을 하지 않고 이렇게 카메라 하나로 광각을 인식하게끔 이런 방식을 쓰는데요. 테슬라나 벤츠 같은 경우는 스테레오 카메라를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비전 센서가 이 거리 인식까지 하는 그런 방식을 쓰는 것 같은데 좀 최적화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오히려 가성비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거리 센서는 레이더 센서를 이용하니까요. 그래서 카메라 센서는 광각의 어떤 사물의 형태만 인식하게끔 그렇게 쓰는 방식을 쓰고 있어요. 테슬라는 세 개, 그다음에 벤츠 같은 건 두 개 카메라 쓰고 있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좀 특징적인 거 발견했는데, 측면 보시면 이렇게 하이 글로시로 이렇게 마감을 했거든요. 이 부분까지 요즘 테슬라 모델 쓰리나 S 페이스리프트 된 거 그 리프레시 버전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크롬 죽이기를 많이 하거든요. 케이 에잇이라고, 그것도 이제 벨트 라인만 크롬을 넣고 루프 라인 쪽 이런 라인은 다 크롬을 죽였잖아요. 그렇게 하이 글로시 처리를 한 걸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하이 글로시고요. 카메라를 볼까요? High glossy, high glossy, 그 요 부분도 다 이렇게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습니다. 요 부분까지. 근데 측면에서 보면은 좀 특징이 이렇게 단차가 좀 있어요. 여기가 좀 위가 좀 튀어나오게끔 설계를 했네요. 그리고 더 하단부거든요. 전면부처럼 이렇게 똑같이 했는데 라인이 이렇게 뒤쪽으로 갈수록 내려오는 요 라인 있잖아요. 라인이 좀 특이합니다. 옆에 아반떼를 한번 놓고 볼까요? 옆에 아반떼 보이시나요? 보시면 라인이 이렇게 지금 뒤로 갈수록 내려오는 라인을 썼잖아요. 아이오닉 파이브도 이렇게 뒤로 갈수록 내려오는 이 라인을 썼습니다. 신기하죠? 그릴이라고 하나? parametric 무슨 표현을 쓰던데 그런 표현을 써서 이렇게 일 열하고 이 열 도어가 다른데도 이렇게 단차를 최소화하는 기술이 적용됐기 때문에 도어 간에 이런 상하 높이라든지 좌우 높이가 맞춰져야 하는 기술이 적용돼야 이런 것까지 이렇게 문제없이 이렇게 됩니다. 조금만 어긋나도 여기는 사선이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조립 공차라든지 그런 부분이 많이 개선됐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차량의 전체적인 컨셉에서 알 수 있는 부분은 후면부가 상당히 다른데요. 사십오 이브이라고 하잖아요. C필러가 사십오 도가 기울어졌습니다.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이 사십오 도입니다. 이 부분이 상당히 다른 차하고 다르게 느껴져요. 예를 들면 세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뭔가 곡선형으로 되면서 뒤쪽에 fastback 느낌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런 스팅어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렇게 뒤쪽으로 내려가고, 투싼 같은 경우는 에스유브이인데 이렇게 라인이 한 오십오 도 정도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옆에서 보시면 투싼하고 한번 비교해 볼까요?
한번 보실래요? 느낌이 어떤가요? 투싼은 요 정도 느낌입니다. 한 오십오 도? 근데 이거는 뭔가 느낌이 달라요. 뭔가 느낌이 엄청나게 뉘어졌어요. 상당히 뉘어져 있는 것 같아요. 차가 낮은데도 뉘어져 있으니까 더 효과가 극대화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특징이고, 또 하나 특징이라면 요즘 전기차로 가면서 어, 폭스바겐 아이디 포 이런 차들도 스포일러가 뚫려져 있습니다. 이중으로 이렇게 이 부분이 뚫려져 있고요, 이 부분이 뚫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어, 경쟁차인 닛산 아리아도 그렇고요. 요즘 다 이렇게 나오는 추세인 것 같아요. 공역 이쪽으로 바람이, 공기가 이제 통할 수 있게끔 해서 공기 저항을 최대한 덜 받게끔 하는 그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뒤쪽에서 와류도 없애주고, 이쪽 보시면 이 와이퍼도 없습니다. 그냥 매끄럽게 이어져서 하는 그런 구조를 썼어요. 와이퍼 자체도 공기 저항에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해서 아예 빼버린 거죠. 어, 특이합니다. 그리고 뒤쪽에서 특징은 생각보다 트렁크의 폭이 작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는 여기에서 이렇게 라인이 끊어져서 이쪽에서 이렇게 오게 돼 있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돼서 안쪽으로 넣었어요. 그래서 점등이 되고 여기서도 점등이 되는데 그런 거를 고려해서 그런 건지 몰라도 이렇게 돼 있고요. 일반적으로 에스유브이나 세단 같은 경우는 보통 이렇게 라인을 끊죠. 근데 세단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고급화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아반떼 같은 경우처럼 케이팔이나 요즘 나오는 타입은 이렇게 라인을 해서 이렇게 라인을 끊습니다. 이런 부분을 반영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 라인이 상당히 깊이 들어왔어요, 안쪽으로. 그래서 이 트렁크 도어를 열면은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트렁크의 폭이 있잖아요. 그 부분이 좀 작은 게 아쉽더라고요. 저는 폭이 좀 컸으면은 어떤 뭐 차박이라든지 안에 차박 매트도 넣고 할 때 좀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